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른 조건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오셔서 내 이름을 불러주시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내어주시고 죽음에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부활하고 하늘로 올려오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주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랑하는 부모님과 가족의 구원을 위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찾아가지 못하고 자유롭게 만날 수 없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한 기도는 멈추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친구, 좋은 이웃을 보내주셔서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나와 함께 일하기도 하고 내가 일을 시키기도 하고 때로는 별다른 상관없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채 지나가기도 합니다. 우리 곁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람들이 우리 눈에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고 마음이 쓰이고 관심을 가지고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우리 교회의 선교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내 삶의 현장에 있는 이웃들에게 보내셨음을 기억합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닮아서 보내심을 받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이 땅을 기억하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안타까움을 다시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과 사랑하는 가족들을 섬기고 돌보는 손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지만 오랜 병으로 관계가 힘들어지고 지치고 어려워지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이들의 손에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로 새로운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으로 인해서 관계가 깨지지 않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기억이 아니라 아름답고 귀한 순간들이 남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부모를 바라보고 있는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를 위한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 마음을 성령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아프리카의 코트디부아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적 혼란과 코로나19로 인해 위축된 경제가 속히 해결되어 안정과 평화가 정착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하라를 남하하는 이슬람, 식민지 때부터 기득권 세력이 된 천주교, 64개 부족들의 토속 신앙, 다양한 종류의 유사 기독교 이단들이 편재된 이곳에 참 구원의 복음이 선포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복주의와 신비주의 등의 미신적 신앙에서 벗어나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말씀을 믿음의 근간으로 삼는 본래 교회의 모습을 회복해 참된 부흥을 일으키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쿠데타와 내전으로 철수했던 서구 선교단체와 선교사들이 다시 이 땅을 찾게 하시고 이곳에서 선교하는 11가정의 한국 선교사들이 충성스럽게 사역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탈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고향과 친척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아픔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세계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이들이 통일의 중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머릿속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깨닫고 적용하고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음을 여는 말씀은 예레미야 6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너희 베냐민 자손아, 예루살렘에서 도망쳐 나와서 피하여라. 너희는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베닷게렘에서는 봉화불을 올려라. 재앙과 파멸이 북쪽에선 밀려온다. 딸 시온은 아름답고 곱게 자랐으나 이제 내가 멸망시키겠다. 이방 왕들이 군대를 몰고 도성으로 접근하여 성읍 사방에 진을 칠 것이다. 제각기 원하는 자리에 진을 칠 것이다. 그런 다음에 이르기를 모두 공격 준비를 하여라. 만반의 준비를 해놓고 기다려라. 공격 개시 시간은 정오, 정각이다 하는구나. 그러다가 갑자기 야간 공격으로 바꾸면서 너무 늦었다, 날이 저문다. 저녁 그림자가 점점 길어진다. 야간 공격을 해서 시온의 궁전들을 헐어버리자 한다. 나 만군의 주가 이미 적군에게 이렇게 명하였다. 너희는 나무를 모두 자르고 예루살렘을 점령할 흙 언덕을 쌓아라. 예루살렘은 심판을 받아야 할 도성이다. 그 도성 안에서는 탄압이 자행되고 있다. 샘이 물을 솟구쳐내듯이 그 도성의 죄악은 솟구쳐내고 있다. 그 도성에서 들리는 것은 폭행과 파괴의 소리뿐이다. 나의 눈앞에 언제나 보이는 것은 병들고 상처 입은 사람들 뿐이다. 예루살렘아, 이 고난을 경고로 받아들여라. 그렇지 않으면 나의 마음이 너에게서 떠나갈 것이다. 그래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가 너를 황무지로 만들고 아무도 살 수 없는 땅이 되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농부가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다 따내듯이 적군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샅샅이 뒤져서 끌어갈 것이다. 그러니 예레미야야, 아직 시간이 있을 때 포도 따는 사람이 포도 덩굴을 들추어 보는 것처럼 네가 구할 수 있는 사람들을 구해야 한다. 제가 말하고 경고한들 누가 제 말을 듣겠습니까? 그들은 귀가 막혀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전하면 그들은 저를 비웃기만 합니다. 말씀 듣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향하신 주님의 진노가 제 속에서도 부글부글 끓고 있어서 제가 더 이상 주님의 진노를 품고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나의 분노를 길거리의 아이들에게 쏟아라. 젊은이들이 모인 곳에다 쏟아라. 결혼한 남자들과 결혼한 여자들이 잡혀갈 것이다. 청년들이 잡혀가고 죽을 날을 기다리는 노인도 잡혀갈 것이다. 그들의 집은 다른 사람들에게로 넘어가고 밭과 아내들도 다 함께 다른 사람들의 차지가 될 것이다. 내가 손을 들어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칠 것이기 때문이다. 나 주의 말이다.
힘 있는 자든 힘 없는 자든 모두가 자기 입속만을 채우며 사기를 쳐서 재산을 모았다. 예언자와 제사장까지도 모두 한결같이 백성을 속였다. 백성이 상처를 입어 앓고 있을 때 괜찮다 괜찮다 하고 말하지만 괜찮기는 어디가 괜찮으냐. 그들이 그렇게 역겨운 일을 하고도 부끄러워하기라도 하였느냐. 천만에 그들은 부끄러워하지도 않았고 얼굴을 붉히지도 않았다. 그러므로 그들이 쓰러져서 시체더미를 이룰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벌을 내릴 때에 그들이 모두 쓰러져 죽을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